유에이지.
포터로 한번 타보겠습니다, 이게.
올라온다고?
네.
이게 첸인가?
아니, 제 일 번이 타고 온 차.
아,
그거 다시 칠 거예요.
좋아. 계속 가. 좋아.
아씨, 나 하나도 안 보이는데? 아, 잘못하면 뒷각 잡혔는데.
어, 밑에서 차 올라온다.
아,
아,
아, 뭐야, 뒤에서.
올라왔, 올라왔네. 여기.
아, 이거 일 번이 하는 말 안 들리시는구나.
여기, 여기. 한, 올, 올라온다. 위로, 위로, 위로.
백이십 쪽에 하나?
사핑에서 오른쪽으로.
여기 하나 온다.
네, 백이십 쪽에 있어요.
저희 자기장 십오 초?
아, 필령이 못 살릴 것 같은데? 여기도 있었어요. 어, 여기 있다. 이 번.
음,
이번 확인.
자기장 옵니다.
음.
핑 그대로. 돌 뒤에. 빼꼼빼꼼.
이번에 다시 타고 빠져요.
빠졌다. 사핑 빠졌다.
아, 이게 살릴 수 있나?
이렇게, 이렇게 빠졌다, 사핑.
저기 있다. 나 봤다. 아씨, 쳐 맞으면서도 안 움직이네. 근데 있을 것 같은데.
될 것 같은데.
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어, 씨발.
어, 차만 박혀있는 건가? 안 보이네. 아, 영화관 극장 옥상에 하나 있어요.
여기 이번 핑 집에.
뭐, 어, 엄마, 엄마.
어, 감사합니다. 그거 두 분이서 타세요.
아, 네, 네.
웨이로 갈게요.
네, 네.
앞에서 싸우고 있어서. 어, 아니면 창고로 가도 되겠는데요? 창고로 갈게요.
음, 여기까지는 지랄하네. <laughs> 보자마자 쏜다고.
와, 뒤에 뛰어 들어온다.
링수, 씨, 어디, 어디.
이 층 형님.
어,
극장 위에 있는 애들은 개꿀빠네.
창고 쪽으로. 창고 쪽으로 형님 하나 붙었어요.
어, 지금 내 쪽에 안 보이는데.
하나 더, 하나 더.
아, 온다, 온다.
건너와요. 저쪽으로 건너왔다.
네네, 네네.
왼쪽 뒤에.
나이스.
저기 이번 핑에도 왔는데. 뭐야?
이번이 마실 거 많으세요, 혹시?
세 개야?
이 빵빵.
아이, 아이, 저한테까지 오시면 좀 드릴 텐데.
오씨. 극장. 옥상. 아, 아, 아.
나이스. 어, 뭐야, 일 번 집.
아이, 아이.
원 밖에서 일 분 쪽으로.
살 수 있나?
이번엔 파쿠르 하면 살리만 해요. 이 층에서. 어, 옆에도 있네.
내가 간다.
와.
건너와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저희 일 번 집으로 가야 돼. 일 번 집.
우와, 우와, 여기, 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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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 와, 씨.
살 수 있어?
아, 살았어요, 살았어요.
좀 맞아서 이제.
이거 못 들어가나? 씨.
우리 세 명, 저 위에 네 명.
어? 어디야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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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 번 핑.
링스 맞았다. 우리 편.
야,
안 돼. 구상이라도 몰아줘야 돼.
건너, 건너, 건너.
아이고.
<laughs> 어, 어. 야, 이 부러졌네. 나이스, 나이스.
어, 이쪽.
와, 다 있다, 다 있다.
예.